자, 우리는 어저께 러쉬에 실패한 거 마저 합시다. 최소 공격력인데 그냥 합시다 우리. 토끼 관상이 별로라고? 날카로운데? 어, 그럼 이거 한번 해볼까? 오늘도 오링나? 매일매일 오링나는 마법인형? 계정 한번 찔러주고. 아, 하나짜리 박을걸. 두 개짜리 박아가지고. 마지막에 하나짜리 박아야 되나? 실패할 수도 있으니까 일단 일부터 하나 박아줘. 칠십 퍼센트인데. 근데 두 개짜리가 더 안 뜰 것 같아가지고. 그래서 그런 거죠. 왠지 두 개짜리는 왜 똑같이 칠십 퍼센트지? 왜 확률이 안 바뀌지? 어차피 이거 못 써요, 이거. <laughs> 영웅템도 아닌데. 못 써, 이거. 아이씨, 짜증나, 씨. 아, 짜증나! 파란색이라서. 이거요? 이 무기는 무조건 칠 만들어야 돼요. 이거 초기화 좀 더 써갖고. 오늘 찌, 오늘은 좀 띄웁시다, 이거. 오십만, 오십만 가지고 한번 좀 띄워봅시다. 멘붕은 지겹다, 이제. 이거 세 개 나오면 또 망하는 거야. 어, 네 개 나왔다. 어, 마지막 그 슬롯이야. 야, 가능성 있어. 야, 가능성. 아, 상관없지. 이거 칠 띄우는 거지. 아이씨. 좋다 말았네. 씨. 한 개, 두 개, 두 개, 두 개 가야 되나? 두 개, 개. 아씨! 진짜 안 뜬다. 아, 나 승급할 돈이 없는데, 그러면? 아, 이 쓸데없는 거 배워갖고, 그냥, 씨. 맨날 맨날 오류나게 생겼네, 이제. 하, 세 칸만 나오지 마라. 씨, 나 진짜 그러지 마라, 진짜. 나 진짜 힘들다, 진짜. 하, 일단 네 개는 나왔다. 두 번째야. 이, 일, 이? 나 돈이 없어, 근데. 지금 두 개 써갖고. 이, 이, 일, 이, 칠십 퍼센트! 일단 떴어. 이제 영웅 만들어 봅시다. 십일만이면 영웅템까지는 볼 수는 있겠다. 그죠? 옵션까지는 볼 수 있네, 우리. 희망을 갖자고요. 일단 이거 영웅 슬롯이랑 옵션은 볼 수 있어. 간다. <laughs> 오늘도 또 오링 나는구만. 좋은 거 한 번만 떠라. 많은 걸 안 바란다.
어, 소켓이랑 안 알려주네? <laughs> 과연 뭐가 떴을까? 망할 것이냐? 일단 팔 띄우려면 소켓이 네 개 이상 있어야 돼. 근데 영웅은 무조건 네 개 이상은 뜨잖아. 마지막 소켓이 중요하죠. 근데 다섯 개나 네 개 뜨나 똑같아. 다섯 개는 또 십을 바라볼 수 있다는 장점 빼고. 근데 구 떠버리면 또 망하는 거잖아. 엽! 오! 물리공격 위력 증가 구 퍼센트야. 무기 최소 공격력 구 퍼센트하고. 괜찮은데 이거? 괜찮지? 나쁘지 않지 이거. 이거 팔 뜨면 대박인데. 이거, 이거 발라버릴까? <laughs> 불완전한 무기 강화서? 잠깐만, 이거 바르면 얼마야? 여러분들 선택을 좀 믿습니다. 여기다 삼짜리 바르는 거 오반가? 옵션은 괜찮은 것 같아요 나름. 이건 얼마냐 근데. 백만짜리 바르는 거 좀 오버인 것 같기도 한데 어차피 한 번 실패하면 육 되는구나. <laughs> 됐다 이제. <laughs> 됐다. 무기 옵션은 괜찮아, 그죠? 이 정도면 최소 공격력 구 퍼센트에 물리공격 위력 증가 구 퍼센트. 이거 팔만 띄우면 돼 무조건. 아씨, 하락방지 이거 어디서, 어디서 구하지 이거? 이거 어떻게 구하는지 왜 설명이 안 나와있냐? 무조건 사야 되나? 기어상점에서? 아니 하락방지가 의미가 없잖아. 이거 무조건 팔 떠야 되는데. 아, 슬롯이 엉망진창이다 근데. 일단 세 개만 사서 도전 한번 해볼까? <laughs> 이거, 이거 어차피 중간에 실패할 수도 있는 거 아니야. 어? 괜히 기대, 기대감만 잔뜩 가지고 있다가, 어, 실패하지 말고. <laughs> 일단 한번 판도라의 상자 세 개는 까봅시다. 까보고 세 개 다 성공하면 모르는 거지. 세 개 한번 가봅시다. 한 번이라도 실패하면 끝난다 얘는. 칠십 퍼센트. 오십 퍼센트? 소켓 너무 구린데? 오십 퍼센트? 떴어 육이 지금. 와, 겁나 약 올리네 지금. 육까지 띄워놓고 지금 마지막 하나 안 주는 거 아니야? 아, 또 돈 만들어야 돼 지금. <laughs> 돈 만들어 지금 육만 오천 원 있다. 야, 오십 퍼센트면 가능성 있어. 하긴 팔십 퍼센트 이상에서도 실패를 하는데 내가. 내가 팔십 퍼센트 이상에서도 실패를 했잖아. 아, 이거 떴으면 좋겠다. 나 무기 바꾸고 싶다. <laughs> 이게 뜰 것이냐 뜰 것이냐. 마지막 오십 퍼센트 뜰 것인가 안 뜰 것인가. 간지나게 연속 강화를 하죠 우리. 연속 강화 한 번밖에 안 남았는데 간지나게 연속 강화. 나 이거 떠야 된다 이씨. 제발! 야! 성공했다 성공했다 성공했다.
아, 진짜. 마지막 소켓 제어. 야, 끝까지 나를 실망시키지 않는다. 마지막 소켓 제어. 아, 역시 나를 실망시키지 않았어. 그 많은 소켓 중에서 제어냐? 지원이 안 뜬 것만 해도 어디여. 지원 뜬 것보단 제어가 낫다. 근데 이거 어차피 못 써. <laughs> 이천삼백 원 있어, 이천삼백 원. 이거 마법 부여해야 되잖아. 이거 어차피 못 써. 룬도 바꿔야 되고. 아, 일단 하나는 띄웠다. 날카로운 이제 한 방패만 하나 이제 초기화, 근데 초기화가 백만 원이잖아. 아, <laughs> 진짜 힘들었다, 진짜. 아, 나 진짜. 야, 어저께 돈 많이 날랐잖아, 근데. 어저께 한 이백 날라갔잖아. 오늘도, 오늘도 한 백 날라갔어, 영구형. 내가 처음에 아까 있을 때 오십만인가 육십만인가 있었, 있었었어. 그리고 뭐 초기화하고 뭐하고 뭐하고 지금 막 어? 지도 까고 생쇼 해갖고 지금 엄청 했단 말이야, 이거. 근데 이거 눈 작업, 눈 작업은 뭐 금방 될 거고, 돈만 있으면 되는 거고. 마법부여인데, 마법부여가 지금 내가 무게 지금 이 단계밖에 없어. 천만 다행으로. 이게 삼 단계 띄워야 돼, 삼 단계. 삼 단계만 띄우면 돼. 마법부여하는 게 얼마지? 자생마석이 십만 원인가? 어, 삼만 원밖에 안 하네? 마법부여도 한번 해보자. 잠깐, 마법부여부터 먼저 하면은 더 비쌀려나? 룬 소켓 변경하는 거? 상관없으려나? <laughs> 또 여기서 얼마 먹을지 몰라. <laughs> 과연 얼마를 먹을 것인가? 야, 대박이다. 체력 팔에 일 단계 나왔어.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? 나는 왜, 왜 이러냐? 나는 평범하게 가지를 않냐? 어떻게 체력 팔에 일 단계가 나오지? 무기 팔짜리라서 잘 안 뜨는 건가? 하, 일단은 마법부여를 지금 띄워야지 쓰니까 룬 작업도 해야 되고 명예 포인트는 까로 갑시다.